우리나라에서 웨이브 가장 잘 타는 선수는 누군 것 같아요?
누구인가?
와이브가 통합 채널에서 아이템전 하는 영상.
<clears throat> 어? 아, 예상치 못했다. 아, 예상치 못했다. 아, 헤르츠. 아, 네, 헤르츠. 우주까지 씌웠어, 덤으로. 1등 아무것도 맞지 봐봐. 제발. 쉴드 5개만 만들어. 디펜 가능. 아, 오, 깜짝이야. 이건 예상치 못했다. 아! 3000이라니. 우리 순위 개망했어. 1등 끌어줘야 돼. 2등 처리했어. 아, 나 분명 쉴드 눌렀는데? 어떻게 된 거지? 1대1이야! 진짜! 아, 그렇지. 완벽한 서포트였어. 짠판? 막판 하고 나갈까? 이 맵은 막판 전용 트랙이 아닌데. 오! 오! 환상적인 블로킹. 오! 환장사! 와, 진짜 환상. <laughs> 와, 환상. 와. 너무 놀래버려서 말이 안 나. 잘했어. 부서를 바꾸면 잠금이 딱? 자석을 바꾸 1파. 연속 파리. 어? 1등 알쳤다. 진짜로. 아! 뭐야 이거. 앞에 있는데 1등?
아, 상천이야? 졌어 그럼 이거. 다들 포기했군. 이건 막판일 수가 없어. 트랙부터 잘못됐어 이거. 이거는 막자 모드 맵이잖아. 실제로 막자도 많이 당했고.
영영님 미안합니다.
아! 지금이야. 아니 왜 다 삽을 퍼가지고 내 물을 안 맞는... 심지어 우리 팀이었네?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 잡았지 당연히. 어? 우리 팀도 또 잡았어. 완전히 1대1인데? 너무나 완벽한? 아! 1등 쌍! 떴!
던질까? 던지자. 팀물 때문에 못 살겠네.
<laughs> 지으시읒. 아니 왜 두 번 다 거기 계시냐고요. 진짜 놀래버렸네. 난 대체 언제 막판을 할 수 있는 거지? 시작부터 얼물질이네. 다시 한번 잡아볼까? 지금이야! 오케이. 칼물 잡았어. 한 번 더! 오케이. 둘 다 잡았어. 이거는 이제 아무 말도 못하지. 왜냐면 내가 다 했거든. 죽였어, 끝으로. 이 트랙이 뭔지 알아? 무료 리그 트랙이야. 리그 트랙이야. 리그 트랙이야. 리그 트랙이야. 옛날에 아, 천사 바로 쓸걸 미안해. 파리 먼저 쏴. 쌍! 다 그냥 상천이네요. 아 잠깐만, 이게 잡힐 거리가 나온다고? 잠갔어 그냥. 알아서 하자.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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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카 설마 설마 설마. 아, 다행이다.
너무 잘해. 영혁님.
내 이름 정확하게 불러주는 곳 찾기가 어렵다.
L1 좀 부탁해요.
아, 막광하라고 이거 막판 보석 골라줬네?
아, 좀 가라고.
아, 다 잡았지 당연히. 1파가네. 넌 끝났어 이제. 잡았지 한 번 더. 어, 뭐야. 1파 해제했어. 1미 한 번 더. 떴다. 내가 이겼어.
과제 끝내고 방금 왔는데 막판이라고요?
아, 아주 명예로운 막판이었다.
왜요? 왜? 왜? 왜냐고. 왜요?
이 명예로운 막판에 어떻게 그런 도네를.
왜?
영광스럽네요. 1,000원 감사합니다. 이걸로 미련 없이 이 방에서 떠날 수 있겠어요. 볼장 다 봤어. 안녕이다.
우리나라에서 웨이브 가장 잘 타는 선수는 누군 것 같아요?
그렇죠.